한국의 보수적인 교회는 특히 하나님의 나라와 관련해서 그동안 어떻게 많이 가르쳤느냐 하면 심령천국, 그리고 주님 언제나 오시려나 재림에다 포인트를 두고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말 이 땅에 이미 시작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또, 어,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누리는 데 관심이 없어요. 내 영혼 평안에, 내 심령상에 하나님 나라 이루어지면 된다 하는 거예요. 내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대신에 내 마음으로만 하나님 누리면 된다. 여러분, 대한민국 백성이 대한민국을 누릴 때에 마음으로 누리나요? 우리 삶의 현장에서 권리를 통해서 누리나요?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누려야 되는 거죠. 지금 여기서 대한민국 백성이면 지금 여기서 대한민국 백성으로서의 권리를 누림으로 그 나라를 내 배경으로 삼는 거거든요. 내 마음에 아, 난 대한민국 국민이야, 됐어, 평안해, 그거 아니거든요. 대한민국 백성으로서 대한민국이 주는 모든 권리를 누리는 것이 바로 대한민국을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경우도 내 마음으로 아, 평안해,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를 내 삶의 현장에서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리를 누릴 때 그 나라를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하나님의 나라의 현장성, 지금 여기서라고 하는 현재성과 현장성을 우리가 강조해야 돼요. 물론 우리가 주님 재림하시면 그 나라가 완성돼요. 완성될 나라를 우리가 기다려요. 그러나 그 완성될 나라를 기다리는 것만 강조하고 이 땅에서 그 나라를 누리지 못하면, 그 나라의 현장성과 그리고 현재성을 강조하지 못하면 미래에 우리가 그 나라를 기다리는 의미가 뭐가 있어요? 없죠. 그래서 특별히 이제 우리가 이 보수적인 이 한국 교회가 이 심령천국을 강조할 때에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의 경우는 정말 안타깝게도 우리가 크게 오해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오해를 하고 있었어요. 어떻게 오해를 하느냐. 지금 아, 예수님께서 처음 복음을 선포할 때 하나님 나라 가까웠다, 하나님 나라 가까웠다 그렇게 하고 또 사역을 하는 가운데서도 누가복음 십 장 같은 데서 하나님 나라 가까웠다, 하나님 나라 가까웠다 그렇게 강조를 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하나님 나라 가까웠다 하고만 하지 말고 언제 하나님 나라가 구체로 임하는지를 말해라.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이제 이 예수님의 그런 이제 가까이 왔다, 하나님 나라 가까이 왔다는 그 말을 가지고서 이십 절에서 반문했어요. 십칠 장 이십 절에 예수님 물었어요. 하나님 나라가 언제 오는지 말해라. 그래서 질문을 했어요. 바리새인 질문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바리새인에 대답하면서 하나님 나라가 볼 수 있게 임하는 거 아니고 이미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고 이미 하나님 나라가 너희 가운데 임했다. 이미 임했다. 그랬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 너희 가운데를 할 때 너희가 누구냐 하면 바리새인들이에요. 그리고 가운데라는 이 전치사는 우리 마음속에가 아니고 우리들의 삶의 현장 가운데란 뜻이에요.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현재 지금 현장 가운데, 지금 여기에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이, 이것을 마음 안에 그렇게 해석해 버린 거예요. 또 너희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바리새인들이거든요. 그런데 제자들로 이렇게 바꿔서 해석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께서 말씀하는 것은 바리새인들이 아, 하나님 나라가 언제 오느냐 하고 물으니까 너희들 눈에 안 보이냐? 이미 하나님 나라가 너희가 보는 가운데 현장에 현재 지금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 너희 가운데 임했다. 그렇게 말씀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심령 속에 있는 거 아니고 바리새인의 심령 속에 있는 거 아니고 말도 안 되잖아요. 제자들의 심령 속에만 있는 거 아니고 지금 여기에 현재 우리의 삶의 현장에 하나님 나라가 임해 있다, 왔다. 그걸 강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보수적인 교회, 교회, 한국 교회의 이런 종말론, 즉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렇게 약점들을 염두에 두면서 누가복음에서 정말 하나님을 어떻게 예수님 가르쳤는가, 하나님을 어떻게 임한, 임했는가, 현장성과 현재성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누고 싶어요. 그래서 정말 제가 창세기에서 복음 구원 하나님 나라, 로마서에서 복음 구원 하나님 나라를 강조한 것도 바로 그것을 이제 더, 더 확실하게 알려주는 데 있어서 누가복음에 나타난 하나님 나라를 보면 훨씬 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쉬워요. 정말 저는 간절히 원하는 것이 한국 교회가 그동안에 잘못 알았던 그런 하나님 나라, 미래지향주의적인 재림에 있을 그 하나님 나라, 또 마음에 있다는 심령천국, 이건 정말 때려 부셔야 될 악한, 악하단 말은 좀 하기 그렇지만 아무튼 우리가 멀리 해야 될, 지금으로서 우리가 멀리 해야 될 교리예요. 중요하지 않단 말은 아니에요. 재림 이후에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건 사실이에요. 신천지가 열리는 건 사실이에요. 재림과 함께 하나님 나라가 있어요. 그러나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현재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려야 돼요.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한 것을 보아야 돼요. 언제 하나님 나라가 임하느냐 그렇게 물을 거 아니고 이미 우리 가운데 있는 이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누리는 것이 우리가 누려야 될 믿음이에요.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예수님께서 이 누가복음 사 장에서 보면 처음 복음을 시작합니다. 복음 사역을 시작해요. 그때 복음 사역 시작할 때에 사 장 십구 절 보면 주님의 은혜를 선포했다. 은혜를 선포했다. 은혜를 선포했다. 그러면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예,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맹인들에게 보게 함을, 억눌린 자에게 자유를, 그러면서 은혜를 선포했다 그래요. 무슨 말이냐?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심으로 해서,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심으로 해서 은혜가 이 땅에 시작되고, 그러면서 가난한 자들에게 그 은혜가 선포되게 됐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가 시작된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가 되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다윗의 이 아들이요 왕권을 가지신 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예수와 함께 이미 하나님 나라가 시작됐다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은혜가 임한 거예요. 은혜가 선포됐다. 이 말은 바로 하나님 나라가 예수님과 함께 시작됐다, 그런 뜻이에요. 이 배경에는 희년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희년 개념이 있는데 아무튼 여러분들이 은혜의 해 곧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가난한 자 속에서 시작됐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 오셔서 복음을 선포하잖아요. 복음을 선포하십니다. 성경 읽고 복음을 선포하셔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사 장 삼십일 절 이하에 보면은 갈릴리 여러 성읍을 이렇게 다니시면서 안식일에 사람들 가르치시고, 그리고 사십삼 절 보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해야 한 다음에 복음을 선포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면서 그 나라가 시작이 돼요. 예수님과 함께 복음이 이 땅에 시작됐어요. 하나님 나라 시작됐어요. 예수님께서 복음을 선포하심으로 구체적으로 하나님 나라가 시작돼요. 여러분 오 장 이제 십이 절 또 육 장, 칠 장, 팔 장에서 다 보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면서 하나님 나라가 시작됐어요. 여러분 특별히 십일 장 이십 절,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 한번 보시면은 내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악령을 쫓아낸다면 하나님 나라 너에게 임하였다. 즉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고 성령으로 능력을 힘입고서 복음을 선포하는 가운데 악령들 내어 쫓으면은 하나님 나라 너희에게 임했다. 너희 가운데 이미 임했다. 시작됐다. 그렇게 말씀했고, 그 다음 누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십육 장 십육 절을 보시면은 율법과 선지자들을 요한까지다. 그 후부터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 나라로 침입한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선포될 때 그 복음 선포와 함께 하나님 나라가 사람마다 침입한다. 그 말은 복음 선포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사람들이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들어와서 누리게 된다. 자, 이렇게 보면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게 복음 선포와 함께 시작이 됐어요. 그 나라를 누려요. 그런데 이 복음 선포와 함께 여러분들에게 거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사 장에서부터 복음 선포할 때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하면 악령 들린 자들이 치유가 돼요. 그리고 이제 이 많은 병든 자들이 치유가 돼요. 그래서 사 장 사십일 절을 보면 악령들까지도 많은 자들에게서 나아가며 소리를 치면서 당신 하나님 아들이시다 하고 치유가 되고, 또 이제 베드로의 장모가 이제 열 배 치유가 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선포되면서 악령들에게서 치유가 일어나고 열병이 치유가 되고, 오 장 가면은, 오 장에 가면은, 어, 나병 환자, 나병 환자 치유가 되고, 또 십칠 절 이하에는 중풍병자가 치유가 되고, 그렇게 많은 역사가 일어나요. 또 여러분들이 육 장, 육 장 이제 십칠 절 이하에 보면은, 어, 예수님께서 말씀을 선포할 때에, 복음을 선포할 때에 많은 병도 치료를 받았다 그래요.
더러운 영들의 고통을 받는 자들이 고침을 받고 치료 역사가 막 일어나요. 칠 장 일 절에 보면 백부장의 종의 치유가 일어나고, 또 십일 절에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살림을 받고, 또 팔 장 일 절 삼 절 보면은 하나님 나라가 선포되고 복음이 전해졌을 때에 이 절에 악한 영들과 질병으로부터 치료받은 여자들도 함께하고, 그래서 그 여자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자기들 소유로 섬기고, 십 장 이하에서도 여러분 계속해서 치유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선포되는 가운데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가? 치유 역사, 또 악령 들린 자들이 치료받는 가운데서, 긍휼이 베풀어지는 가운데서, 은혜가 베풀어지는 가운데서 하나님 나라가 복음의 선포와 함께 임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미 하나님 나라가 선포됐어요. 이미 하나님 나라가 복음 선포와 함께 임했어요. 자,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가 시작됐고, 예수님 선포한 복음 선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데 치유사역, 축사사역을 통해서 이루어졌어요. 그럼 여러분, 지금도 우리가 복음을 선포하면 그 복음은 능력이 있어서 치유사역을 이루어줍니다. 또 악한 영들 나가는 역사 이루어져요. 은혜와 긍휼이 선포돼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지금도 우리 가운데 임하고 있는 거예요. 시작이 되는 거예요. 세워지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십칠 장 경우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현장성, 현재성, 하나님 나라 현장성, 현재성을 말씀드렸는데 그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 어떻게 임하는가? 여러분들이 십칠 장을 잘 보시면은 일 절로, 어, 십칠 장 일 절로 여러분 삼, 사 절까지는 죄 용서가 언급돼요. 죄 용서. 죄 용서를 통해서, 즉 은혜의 죄 용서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해요. 그 다음에 여러분 믿음에 대해서 말씀, 오 절 육 절 믿음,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세워져요. 또 이제 칠 절로 십 절은 섬김, 우리가 서로 섬겨주는 것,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임해요. 예수님을 섬기는 건데, 또 십일 절로 십구 절은 이 나병 환자를 치유하는 역사가 있어요. 긍휼로 치유하는 역사가 있는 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해요. 이렇게 죄 용서, 믿음, 섬김, 치유사를 통해서 지금 여기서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시작됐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하나님 나라가 지금 여기에서 임했다고 가르쳐 놓고 십팔 장 오면은 예수님 기도의 비유를 얘기해요. 기도의 비유를. 무슨 말이냐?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기도 없이는, 믿음의 기도 없이는 하나님 나라를 누리지 못해요.
왜? 기도로 우리의 믿음이 이제 점점 더 견고해지고 그 견고해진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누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십팔 장 십오 절 이하에서는 어린아이에 대해서, 어린아이에 대해서 얘기해요. 어린아이에 대해서, 어린아이에 대해서. 이건 뭘 말하느냐 하면, 여러분, 그리고 이제 그 다음 그 부자 청년 얘기가 나오는데 재산을 가진 자는 하나님 들어가기 어렵다 말을 하잖아요. 어린아이하고 하나님 나라를 연결지었고 또 부자 청년을 하나님 나라를 연결지었잖아요. 재물과 관련해서. 이걸 보면은 하나님 나라를 누가 누릴 수 있는가? 하나님 나라 백성은 누가 될 수 있는가? 어린아이, 또 재물에 대한 집착을 포기할 줄 아는 사람, 재물에 대해서 애착을 포기할 수 아는 사람이잖아요. 즉 어린아이는 약한 자예요. 어린아이는 가진 것이 없는 자예요. 가진 것이 없는 약한 자. 또 이 부자 청년의 경우에서 보는 대로 재물을 집착하지 않는 자. 그래서 자기를 낮추고 또 어린아이처럼 자기를 낮추고 가진 것이 없이 하는 사람. 또 십팔 장 보면 맹인 거지 얘기가 나오는데 맹인 거지처럼 정말 가진 것도 없고 내세울 것도 없고 힘도 없고 의지할 재물도 없는, 그걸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 십구 장에 보면 삭개오가 얘기가 나오면 삭개오가 나오는데 삭개오 보면은 처음에는 재물을 집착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못 누렸어요. 그러나 그가 회, 회개하고 재물을 다 내어놓아요. 또 삭개오는 철저하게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자기를 낮췄어요. 자기를 낮추고 재물에 대한 애착을 끊을 수 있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십칠 장 이제 이십육 절 삼십 절, 십칠 장 여러분들이 어, 이십육 절 삼십 절 보면은 노아의 시대를 얘기하면 인자의 날도 그러할 것이다 말씀해요. 이건 뭘 말하냐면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서 재림과 함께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걸 말해요. 완성될 걸 말해요. 그리고 이제 십구 장 일 절에서부터 십구 장 일 절 보면 어, 십구 장 십일 절부터 보면 므나의 비유가 나와요. 므나의 비유. 여기 므나의 비유에서 여러분 주의할 것은 열 명의 종에게 각각 한 므나씩을 주어서 열 므나를 주거든요. 열 명에게 한 므나씩 해서 도합 열 므나를 나눠줬어요. 그런데 이 므나를 받은 종들이 한 므나 가진 사람이 착하고 충성되어 가지고 열 므나를 남기고 어떤 종은 다섯 므나 남기고 어떤 종은 한 므나 그대로 놔뒀다고 했잖아요. 다시 말하면 이제 하나님 주신 은혜를 따라서 열심히 은혜와 긍휼을 베풀고 열심히 정의와 공의를 행해서 열매 맺는 자는 장차 하나님께서 상급으로 심판을 하시고 상급으로 이렇게 복을 주시고, 그러나 은혜를 베풀, 은혜를 바꿔서 은혜를 베풀지 않는 사람은 심판받는다 해서 재림 때 있을 하나님의 심판의 나라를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십칠 장과 십구 장에서 재림과 관련된 하나님의 이 심판의 나라, 권능의 나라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건 이제 부분적인 거고 또 분량이 좀 작은 거고, 전체로 보면 누가복음은 하나님 나라의 현재성, 현장성을 강조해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복음 선포와 함께, 예수님과 함께 이미 이 땅에 시작됐다. 그러면 우리는 이 복음 선포를 통해서 기도함으로 또 하나님을 사-, 은혜를 가지고 서로 사랑함으로 우리가 그 하나님 나라를 누려야 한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그래서 누가복음이 말하고 있는 이 하나님 나라는 지금 여기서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선포와 함께 정의와 공의와 공정을 은혜와 인애와 긍휼을 통해 실천함으로 해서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 나라를 우리가 나라 속으로 침략에 들어, 침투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거듭 말씀드립니다. 정말 우리가 그동안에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종말론적으로 잘못 알고 있었던, 아니 부분 좀 오해하고 있었던 그런 이 심령천국이라든지 또는 미래지향주의적인 현재 시작된 하나님 나라가 없는 미래지향주의적인 그런 하나님의 나라를만 강조하게 되면 지금 여기서 우리 하나님 나라를 못 누려요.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 말씀을 우리가 알지도 못하고 이 말씀을 살 수가 없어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정확히 알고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 나라를 여러분들이 누렸으면 좋겠어요. 아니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의무와 권리를 다 행사하면서 살 수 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너무 미래지향적인 심령천국만 이야기하다 보니까 추상적인 하나님의 나라, 구체성이 없는 하나님의 나라, 현장성이 없는 하나님의 나라, 현재성이 없는 현재성이 없는 하나님의 나라만 여러분들이 이야기, 가르치고 이해하다 보니까, 그렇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교회가 하나님 나라와 관계없는 하나님 나라가 되어버린 거야. 교회가 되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정의와 공의와 공정을 실천하는 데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한국 보수교회가, 보수적인 교회가 정의와 공의와 공정을 한 번이나 말하고 있는가? 아니에요. 오히려 그냥 정의와 공의와 공정과 관계없이 권력에 아첨하고 권력에 따라 달아붙고 또 그냥 이게 부를 지나치게 추구하고 재물의 욕심, 권력의 욕심, 그런데 기울어지잖아요. 정말 복음이 있으면 정의와 공의와 공정을 따라 살아야 돼요. 은혜와 인애와 긍휼을 행하며 살아야 돼요. 한국교회가 바로 개혁되기 위해서는 이런 하나님 나라에 대한 분명한 개념 정리부터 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현재성, 현재, 현장성을 알고 정의와 공의와 공정, 은혜와 인애와 긍휼을 행하여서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따라서 행해야 돼요. 그래야 이 땅의 교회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교회다운 교회가 될 줄을 믿습니다. 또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다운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어요. 저는 정말 여러분들이 성경대로 하나님 나라를 알고 믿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확산되는데 헌신되고 쓰임받, 쓰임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해 봅니다. 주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